빼서. 그죠? 이 상태에서 연습을 할 거예요. 이 손을 겨드랑이 가까이 팔 펴주세요. 어, 여기서 이제 상대를 민다고 가정하고 무릎을 당겨서 요 무릎을 내 겨드랑이 넣는 거야. 이게 어, 내 유연성 없으면 힘들어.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면은 없는 유연성이 생겨요. 그죠? 다리 머리 울렁 치고. 그죠? 어떻게 돼요? 팔 펴피죠. 팔 겨드랑이 쭉 놓고 허리 피면, 그죠? 걸리죠. 이렇게. 그죠? 네. 하나, 두 가지를 할 거야. 하나, 탭. 그죠? 이 사람 탭 쳐. 그 사람이 팔 뽑으면, 그죠? 뽑으면 어떻게 공간이 생겼죠? 그러면 요 다리로 이쪽으로 밀면서 요 발을 이쪽으로 뺄 수 있어요. 그죠? 그죠? 근데 내가 그대로 있으면 이 사람이 이쪽으로 이동하면 다시 패스야. 그죠? 그래서 요 다리가 어느 정도 나오면 그 다음에 빨리 돌아와서 정면 돌아. 탭을 한번 받고 그 다음에 뽑아주면 다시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야. 그 목표, 그죠? 이해하시죠? 그죠? 리커버리 연습하는데, 그죠? 사실 이제 몸이 좀 유연하고 잘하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나도 이런 식으로 이스케이프 할 때가 많아. 그래서 하나, 이제 무릎을 쭉 넣고 발. 그래서 팔 당기면 탭이 되는데 대부분 여기서 상체 확 세워서 확 빼줘. 그러면 와서 이쪽 무릎이 이만큼 나오면 이쪽 다리가 빨리 돌아와야 돼. 그래서 이동할 때 막아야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해서 정면 가드로 돌아오면 그냥 끝. 연습이야. 그죠? 어렵지 않아요. 그죠? 무릎을 여기 짧은 그, 이렇게 쓰면 여기 하이로 요만큼의 공간만 있으면 무릎은 넣을 수 있어요. 배가 아주 많이 나와요. 배고. 세 분 같이 해주시고 두 분 같이 해주세요. 아들 조금 유연하면 클린치 해주세요. 이 사람이 나 클린치 하면은 누르면 끌어안든 아니면 뭐 하든 나도 이제 압박을 먼저 방어해야 돼요. 그래서 이쪽, 이쪽 팔을 잡으시고, 그죠? 겨드랑이를 숨길 거예요. 하나. 조금만 그렇죠. 그죠? 여기서 내 겨드랑이를 안으로 숨기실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 요 팔이 내 어깨를 누르지 못하게 반대손은 내 목을 잡고, 이거는 계속 이제 해왔던 거니까. 그죠? 오래 한 사람은 내가 항상 수업할 때 하는 다리는 그냥 이렇게 눌려 누워있을 때는 발을 발 밟으시고 무릎을 붙이고 있을 거야. 이 사람이 마운트 올라올 때 무릎 넣으려고 해요. 이 사람이 마운트 올라와. 그러면 그때 무릎 바로 넣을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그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이스케이프 할 거라 두 발을 이렇게 들고 있을 거야. 무릎을 내가 언제든지 넣을 수 있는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상태에 있으면 이 사람이 예를 들어 뭐 submission을 걸고 싶어. 내가 아무것도 없으면 팔 이렇게 오면 submission 걸겠죠. 아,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근데 내가 이렇게 당기고 있으면, 그죠? 이 사람이 내가 움직여도 submission 걸기 힘들어. 그죠? 뭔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바로 준비. 이 사람이 이거 타이밍 싸움이거든. 이건 잘하면은 쉽게 이스케이프 돼요. 이러고 있으면 이 사람이 만약에 움직이려고 생각을 해. 그럼 내가 잡고 있으면 못 움직여. 손바닥 쪽으로 싹 세우고 좋아야죠. 그래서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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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무릎이 들려.
실제 써먹을 때는. 지금은 내가 일부러 이걸 원리를 보여주는 거고, 실제로는 이러고 있으면 이 사람이 예를 들어 이쪽으로 암바를 한다거나 뭐 하려면 움직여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압박하는 게 없어지죠. 내가 이 사람이 움직여야 되니까 키 락을 한다 한번, 그죠? 이 사람이 움직이는 순간에 손을 빨리 빼오고, 그죠? 한 번에, 그죠? 아, 그죠? 이게 해보면 되게 쉬워요. 왜냐면 움직이는 사람은 누를 수가 없어. 압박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빠져, 빠져나가려고 막 서두르면, 빠져나가려고 막 서두르면 어떻게 돼? 내가 힘든데, 이 사람이 움직이는 순간에 내가 빨리 발, 무릎을 넣으면은 쉽게 힘 하나도 안 들이고 할 수 있거든. 이건 연습이 좀 필요해요. 근데 아, 연습이 안 해도 사실 할 수 있어. 그죠? 잡고 있다가 이 사람이, 이제 위에 사람이 공격하려고 움직일 때, 그죠? 그러면 바로. 그러면은 이거를 동원 씨가 잘하고 있어요. 동원 씨가, 그치? 깔리면 이미 깔렸어. 그러면 이러면 submission 안 걸리거든. 때릴 수도 없고. 호신술에는. 그럼 기다리고 있으면 돼. 그리고 움직일 때까지 기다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계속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으면 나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때 가벼워지니까 빨리 순간적으로 무릎 넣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미는 힘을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면 이 사람이 움직이는 순간 가벼워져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타이밍, 위에 사람이 submission 노리는 타이밍에 팔만 앞으로 빨리 빼오면 바로 리커버리가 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이 사람을 내가 이 팔을 잡고 있으면 내가 이 팔을 움직여도 submission 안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이 팔을 잡고 있어야 돼. 그래야 submission 안 걸리니까. 잡고, 그죠? 당겨봐. 하나. 그 다음에 손을 목 밑으로 빼서 이제 그러면 두 손이 앞에 있으니까 밀기 쉽죠. 그죠? 근데 팔로만 밀면 이 사람이 누르고 있으면 못 밀어요. 팔로 미는 게 아니라 허리를 쓰는 거야. 브릿지를 하는 거죠. 바닥을 짚고 힙 이스케이프하고 틀려요. 힙 이스케이프는 옆으로 빼는 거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빼면 무릎 넣고 내가 유연성이 떨어지면 두, 무릎을 두 개 다 넣으면 돼. 두 손으로 팔을 방어하고 정면을 봐요. 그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건 이제 내가 아 유연성이 좀 떨어져. 그럼 이렇게 하면 되고, 할 수 있으면 한 번에 무릎을 가슴에다 붙이는 게 최고로 좋아요. 왜냐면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릎을 넣으면 이 사람이 몸을 풀어서 뱃누르기 자세 만들어요. 반대쪽. 그렇죠. 그래서 무릎을 빼내거든 이렇게. 그죠? 근데 내가 똑같이 했는데 내가 유연성이 돼. 그래서 내가 밀었어. 브릿지하고 밀고 무릎을 열어주거나 그럼 뱃누르기를 해도, 그죠? 안 돌아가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다리를 넣을 수 있어. 그죠? 어, 이 다리가, 이 다리가 유연성이 떨어져서 못 넣어, 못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 무릎이 여기 들어와 있으면, 그죠? 손 앞으로 빼고, 그죠? 밀고. 반대편 내가 유연성이 떨어지면 butterfly hook을 걸어서 다시 돌아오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밀어줄 준비만 하고 있으면 전혀 어렵지 않다는 얘기야. 그죠? 하나, 그죠? 잡고, 그죠? 지금은 이제 같은 걸 하고 있으니까 일부러 이것만 계속 하는 거죠. 빼고, 그죠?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어, 브릿지를 하고 싶은데 브릿지가 약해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브릿지를 이제 한 번에 하려고 하면 약한데 여러 번 할 수 있어요. 그죠? 난 항상 이렇게 하는데 이게 훨씬 쉬워. 힘이 덜 들어. 그죠? 힘이 덜 들어. 이런 식으로. 그죠? 해서 팔꿈치가 벌려지면 프레임이 만들어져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힘을 안 써도 돼요.
뼈가, 팔뚝뼈가 받치고 있기 때문에 프레임을 만드는 게 목표야. 그죠? 이것도 이제 방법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여기서 양손 도복을 잡고요. 반대손 도복을 잡아요. 브릿지에서 이 사람 머리를 올릴 수 있어요. 내가 아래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그죠? 이제 누르는 거를 방지할 수 있거든. 그래서 브릿지만 잘해도 힙 이스케이프를 안 해도 빠져나올 수 있어요. 저는 이제 똑같이 머리를 밀어도 내 무릎을 넣기 편해요. 빵! 해서 머리가 없으면, 그죠? 이게 더 쉬워. 잡고 빼왔어. 그죠? 그러면은 그냥 브릿지를 하시면 돼요. 브릿지 하면서 팔꿈치를 위로 밀어내고 하나, 그죠? 엉덩이 떨어뜨리면 무릎이 들어와. 그죠? 그죠? 그러면 그죠? 이 사람이 가만히 있는 경우, 그죠? 뭐 이 사람이 먼저 공세, 공격을 하면 움직이는 타이밍에 이스케이프를 하면 되고, 근데 이 사람이 안 움직여. 그럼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어. 그죠? 내가 쥐고 있어. 그러면, 그죠? 손을 빼오고 하나, 그죠? 빼오고, 그죠? 목을 밀 수 있게 준비하고 바닥을 짚고 브릿지 하시는 거예요. 최대한 높게 브릿지해서 팔꿈치를 팔로 이렇게 밀어내면 힘들어요. 팔꿈치로 미는 거야. 그 다음에 엉덩이 떨어지면 다리가 들어오죠. 그죠? 그죠? 아까는 이 사람 움직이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힘을 적게 쓰고 빠져나온 거고, 지금은 내가 이제 브릿지를 통해서 힘을 만들어서 공간을 만든 거죠. 힙 이스케이프를 할 수도 있고 브릿지도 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일부러 이제 브릿지해서 공간을 만드는 연습하는 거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그러니까 뭐가 문제냐면, 여기서 이 사람이 크로스 페이스를 해. 이게 문제인 거야. 그죠? 그래서 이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팔을 잡고, 팔을 잡고, 겨드랑이 붙이고, 살짝, 살짝 빼와요. 그래서 당기고, 그 다음에 손을 목 밑으로 빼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러면 지금 이제 그래도 크로스 페이스를 할 수, 이거 눌러서 크로스 페이스 하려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 내가 브릿지를 하거나 힙 이스케이프 하거나 똑같아요. 어려우면은 그냥 조금만 공간 만들어서 무릎을 조금 집어넣어요. 무릎 넣고 거기 사이 압박하고 싶어도, 그죠? 무릎으로 막을 수 있잖아. 그 사이로 손을 빼와. 그죠? 순서가 바뀌는 거예요. 다르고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 무릎을 빼와. 이게 내 크로스 페이스를 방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크로스를 방어하고 있으면 가드 리커버리 하고 싶으면 당연히 두 손이 손을 막고 있으니까, 그죠? 유연성이 떨어지면 어깨 넣고 돌아오기도 쉽고요. 그죠? 이 사람이, 그죠? 내가 무릎을 넣은 다음에 내 크로스 페이스를 방어하고 있으면 이쪽으로 겨드랑이 벗어, 그죠? 빠져나가기도 쉬워져요. 그러니까 목표는 이제 이 사람이 양 어깨를 제압하고 있는, 상체를 제압하고 있는 크로스 페이스 동작, 상체를 제압하고 있는 거를 빨리 이제 벗어나는 게 핵심이에요. 그죠? 무릎을 넣는 것도 그래서 넣는 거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순서를 잘 기억, 아까는 그냥 넣은 거고, 지금은 당기고 하나, 그죠? 빼고, 그럼 손이 지금 여기 있어. 이 손을 먼저 빼오면 돼요. 그러니까 많이 안 움직여도 돼. 브릿지 조금만 해도 하나, 무릎 조금 집어넣으면 이 손을 빨리 먼저 빼오는 거야. 그러면 내가 다시 누르고 싶어. 누르기 힘들어요. 그죠? 목기 잡고 당겨도, 그죠? 요 팔이 있으면, 그죠?
손을 이렇게 밀 수 있으면, 많이 밀 수 있으면 최고로 좋고, 많이 밀면 공간이 많으니까 돌아오기 쉽죠. 근데 많이 못, 이 사람이 이거 당겨서 힘들어도, 그죠? 이마를 막고 있으면 내 겨드랑이에 턱도 되고, 그죠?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단 말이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그죠? 손을 앞으로 빼어서 내 목 쪽에 있는 팔을 강화하면, 그죠? 이, 이 팔을 무릎으로 높게 집어넣을 수 있고요. butterfly로 넣어서 빠져나올 수도 있고요. 그죠? 무릎을 높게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누르고 싶어도 이제, 이제 눌릴 일이 많지 않죠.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위에 있는 무릎을 막아놓고 밑에 있는 다리 빼면 가드로 들어오기도 쉽고요. 그죠? 이 사람이 여기서 견불 자세를 바꾸려고 해도, 그죠? 힘들죠. 왜냐면 무릎이, 이 무릎이 있기 때문에 프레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죠? 그러고 나서 이 다리 빼고 오시고, 그죠? 돌아오면 되니까. 다리를 머리를 올리고 유연성이 떨어져도 할 수 있어요.